며느라, 누가 나한테 1억을 보냈는데.
1억 원이요? 무슨 일이에요, 이게?
갑자기 어딘가에서 전화가 옵니다.
여보세요? 황순정 여사님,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그만 1억을 잘못 보냈어요. 급하게 송금할 일이 있었는데 실수로 황 여사님 계좌로 들어갔네요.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다시 돌려주실 수 있겠어요?
저희가 이 돈이 정말 선생님 돈인지 어떻게 알아요?
사례금으로 100만 원 보내드릴게요. 제발 빨리 돈 좀 돌려주세요.
며느라, 그냥 이 돈 돌려주자. 100만 원이면 우리 용돈 버는 거잖아.
잠시만요. 저희가 지금 당장 돈을 보내드릴 순 없을 것 같아요. 저희한테 직접 오셔서 상황을 정확하게 설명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바로 갈게요. 기다려주세요.
너 미련하게 왜 그냥 보내준다고 안 했어? 100만 원이나 준댔잖아. 그럼 우리가 돈 버는 거 아니야?
이 돈은 우리 돈이 아니니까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죠. 혹시 최근에 개인정보 어디에 준 적 있어요? 아니면 누가 물어봤다거나?
아니, 딱히 없는데. 어? 아니다.
뭐 생각났어요?
아, 맞다. 어제 아파트 앞에서 누가 행사하던데 이름, 전화번호 적으면 달걀 한 판 공짜로 준다고 해서 공짜니까 그냥 했지.
보세요. 방금 전화 온 사람은 이름을 정확히 알고 전화번호도 알고 있죠. 게다가 1억 원이라는 금액까지 딱 맞게 떨어지잖아요. 이건 우연이 아닐 거예요.
잠시 후 누군가가 집으로 찾아옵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가 보낸 돈 급하게 써야 하니까 빨리 돌려주세요.
돈을 돌려드리기 전에 몇 가지 여쭤봐야겠어요. 어떻게 저희 시어머니의 성함과 전화번호를 아셨죠? 그리고 송금 기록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?
그냥 내가 200만 원 더 줄게. 당신들 둘이 100만 원씩 나눠 가져. 빨리 돈 돌려줘.
그럼 200만 원 떼고 돌려주자. 쟤네한테 좋은 교훈도 주고.
어머니, 진정하세요. 이 돈은 출처가 불분명해서 단 1원도 만지면 안 돼요. 누가 송금했는지 기록이 있어야죠. 그걸 먼저 확인해야 돈을 드릴 수 있습니다.
아, 그게 사실 이 돈은 제 친구한테 빌린 돈이에요. 근데 이 녀석이 실수로 잘못 보냈나 봐요. 그럼 400만 원 더 줄게. 이 정도면 됐지?
며느라 400만 원이잖아. 그냥 돌려주고 끝내자.
어머니, 지금 바로 은행에 가서 이 돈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확인해야겠어요.
잠깐만요. 나 잠깐 볼일 좀 보고 올게요.
괜찮아요. 저희 시어머니는 하실 일이 있으시니까 제가 남아서 당신들 상대해 드릴게요.
아니, 당신들 왜 이렇게 귀찮게 굴어? 보상금 주겠다는데 왜 이렇게 말이 많아?
아저씨, 진정하세요. 아까는 당신들이 보냈다고 하더니 이제는 친구가 실수로 보냈다고 하고 말도 계속 바뀌잖아요. 친구분 송금 캡처 화면이라도 보여주세요.
야, 너 지금 우리 돈 떼먹으려는 거지?
나 지금 신고할 거야.
네, 신고하세요.
가자, 가. 재수 없어.
시어머니가 은행을 다녀옵니다.
며느라, 은행 갔다 왔는데 큰일 날 뻔했어. 은행 직원이 말하길 저 사람들이 내 신분증 정보로 대출을 받은 거래. 그 돈이 잠시 내 통장으로 들어왔다가 내가 쟤들한테 주면 내가 1억을 다 갚아야 되는 거였어.
세상에, 보이스피싱이 이렇게 진화했군요.
보이스피싱이 많이 진화했습니다. 사기꾼들에게 한 며느리의 행동이 현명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칭찬해주세요.